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예수님과 어머니 하나 되신 성심을 통해 아버지 뜻 안에서 기도드립니다. 사랑하는 예수님과 어머니, 저희 사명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며 오로지 아버지 뜻만을 이루는 사명 될 수 있도록 항상 그 은총으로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께서 저희들에게 보내주신 양들이 있습니다. 이 강의를 듣는 아버지께 속한 예수님과 어머니 하나 되신 성심을 통해 아버지의 뜻에 그 양들을 모두 맡겨드리고 봉헌드리며 의탁드리오니 그들 안에서도 아버지 뜻만을 이루시며 그들의 사고방식과 정신과 마음 안에 오해와 부작용과 망상과 혼탁함으로 가지고 있는 그 인간적인 모든 기호, 경향, 정서, 자아를 다 뽑아버리시고 저희 강의를 통해서 매일 아버지께서 가르쳐주시는 신적인 진리로 그들이 모두 새로 태어나는 영혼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뜻 선교의 피아수녀입니다. 오늘 4월 달의 마지막 날입니다. 자, 4월 마지막 날에 주신 아버지의 말씀을 여러분들과 함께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4월 30일 부활 제4주간 금요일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 마음이 산란해지는 일이 없도록 하여라. 하나님을 믿고 또 나를 믿어라. 내 아버지의 집에는 거처할 곳이 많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위하여 자리를 마련하러 간다고 말하였겠느냐. 내가 가서 너희를 위하여 자리를 마련하면 다시 와서 너희를 데려다가 내가 있는 곳에 너희도 같이 있게 하겠다. 너희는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알고 있다. 그러자 토마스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주님, 저희는 주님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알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그 길을 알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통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 갈 수 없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오늘 이 복음 내용에서 가장 핵심이고 정수, 반드시 알아야 되는 문장이 뭐냐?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통하지 않고선 아무도 아버지께 갈 수 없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씀이신가? 어떤 나라인가? 어떤 정신세계인가? 요것을 아는 게 오늘 이 전체 복음 내용의 핵심입니다. 자, 그러면 앞에부터 차근차근히 보시면, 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자, 지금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이제 때가 다가온 걸 아시는 거죠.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 넘길 거고 예수님이 엄청난 고난과 고통을 통해서 돌아가시게 될 거고 승천하시게 될 거고 부활하시게 될 거고 이런 앞으로 이제 펼쳐질 그 시간이, 그 고난의 시간이 임박했음을 예수님께서 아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 복음을 여러분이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앞에 이제 이미 만찬을 하셨고 유다는 팔아넘기려고 나갔고 그리고 이제 남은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시는 이런 상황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희 마음이 산란해지는 일 없도록 하여라. 하느님을 믿고 또 나를 믿어라. 앞으로 이제 예수님께서 그런 막 십자가 지시고 박해받고 모욕받고 매맞으시고 이런 것을 제자들이 보면 엄청 놀래겠죠. 그리고 다 무서워서 두려워서 숨었잖아요, 사실적으로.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래서 이제 마침내 돌아가시게 되면 마음이 산란해지겠죠. 아, 이제 우리는 끝인가? 앞으로 나는 어떻게 되는 거지? 내 인생은 이제 여태까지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여기에만 올인했는데 이제 뭐를 해야 되지? 이런 엄청난 인간적인 산란함과 마음의 근심, 걱정과 불안과 이런 것이 밀려들 걸 얼마나 잘 아시겠어요. 그렇죠? 그걸 다 아시고 다 내다보시고 얘들아, 앞으로 너희한테 마음이 산란해지거나 불안, 초조, 걱정, 근심 이런 것에 휘둘리지 않도록 해라. 앞으로 너희들에게 벌어지는 일을 당함에 있어서 하느님을 믿고 또 나를 믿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제자들이 믿었냐? 사실적으로 믿지 못했죠. 그렇죠? 참 형편없는 반향을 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제자들은. 다 뿔뿔이 흩어져서 고기 잡으러 가고 자기들 아니 돌보러 이제 세상적으로 나가서 이제 살 수밖에 없구나. 다 우리 공동체는 끝났구나. 먹고 살아야지. 그래서 다 뿔뿔이 흩어졌죠. 그렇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말귀를 못 알아들은 거죠. 저 말씀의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를 알아들었으면 그런 일이 닥쳤다고 해서 그런 행동하지 않았겠죠. 그러니까 사실은 제자들도 성령 받기 전까지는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의 나라를 잘 알아듣지 못했어요. 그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내 아버지의 집에는 거처할 곳이 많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위하여 자리를 마련하러 간다고 말하였겠느냐. 자, 이제 예수님께서 돌아가시면 어디로 가셔요? 천상으로 가시는 거죠. 아버지 곁으로. 하나 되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아버지 곁으로 가시는 게 너무나도 지극히 당연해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너희를 위하여 자리를 마련하러 간다고 말하였겠느냐. 이 나라는 하나 되었으므로 예수님께서 지금 천상에 가실 것을 말씀하시는 거고, 그리고 너희도 너희 자리도 마련하러 내가 간다. 이런 말씀이시죠. 그러면 제자들도 그 천상의 나라에 간다는 말씀이시잖아요. 왜 갈까?
부족했지만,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참 반향이 부족했지만 그래도 예수님과 하나 된 사람들이죠. 그 인간적인 한계로 부족한 건 어쩔 수 없었겠지만 그들의 의지가, 그들의 지향이 항상 예수님과 하나 되기를 갈망했고 지향했고 의지적으로 그걸 가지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 됐기 때문에 천상에 이들도 데려간다. 너희들 자리도 내가 천상에 가서 마련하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오해를 하나 깨야 되냐면, 부족하면 하늘나라 못 간다. 이게 아닙니다. 그럼 완벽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완벽해서 하늘나라 갈 사람이 도대체 누구예요? 인간은 자체가 부족으로부터 태어났는데, 죄악으로부터 태어났는데, 그럼 하늘나라 갈 사람이 아무도 없어야죠. 그건 잘못된 인식이라는 거예요. 부족하지만 그 지향과 그 목적성과 한평생 갈망하고 추구했던 것이 무엇이냐, 믿고 따랐던 게 무엇이냐, 어떤 사람하고 하나 되었느냐, 이런 것에 의해서 천상에 가고 못 가고 이런 것을 하느님 아버지께서 결정하신다는 것을 여기서 알 수 있죠. 내가 가서 너희를 위하여 자리를 마련하면 다시 와서 너희를 데려다가 내가 있는 곳에 너희도 같이 있게 하겠다. 이제 이 다음에 제자들이 예수님과 하나 되었기 때문에 예수님과 같이 천상의 나라에 갈 사람들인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너희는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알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갑자기 토마스가 또 나서서 주님, 저희는 주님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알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그 길을 알 수 있겠습니까? 진짜 말 못 알아듣는 거죠. 차원이 완전히 다르죠. 제자들이 끝끝내 그래요. 끝끝내. 그러니까 여기서도 뭘 발견하냐면은, 아, 은총 없이는 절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진리의 나라는 알아들을 수 없구나예요. 답이. 제자까지 됐는데도 못 알아듣죠. 그리고 이 제자들이 나중에 예수님과 같은 능력이 어떨 때부터 나오죠? 성령을 받고 나서부터요. 그럼 이걸 통해서 우리는 뭘 알 수 있냐? 아, 은총받지 않고서는 절대 진리를 알아듣거나 깨달을 수 없구나. 은총받지 않고서는 절대 예수님과 하나 될 수 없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갈망하는 모든 그런 다양한 지향들은 아버지께서 그렇게 될 수 있는 은총을 주시지 않고는, 그런 은총을 받지 않고는 예수님과 절대 하나 될 수 없고, 진리 알아들을 수 없고, 절대 성화될 수 없고, 이런 것들이에요. 다. 그러니까 어떻게 될까? 그토록 예수님께 의탁하고 그토록 어머니께 의탁하고 갈망하고 맡겨드리고 끊임없이 부르고 부르고 또 맡겨드리고, 이걸 그래서 해야 되는 거예요. 왜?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니니까. 이런 차원의 나라 자체가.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토마스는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나라가 무슨 나라인지를 몰라요. 그냥 자기가 살아가는 이론적 나라에서 또 질문을 하는 거예요. 어디로 가시는데요? 아니 무슨 길로 가시는지 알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따라갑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통하지 않고선 아무도 아버지께 갈 수 없다. 이렇게 답변을 하셨어요. 자, 6절이 오늘 전체 복음의 하이라이트 핵심 부분이에요. 도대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나라가 무슨 나라일까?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자, 나는 길이요. 저 길이라는 나라는 어떤 길이냐? 자, 여러 가지 길이 있죠, 여러분. 다양한 길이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가신 길만 길이라는 거예요. 천상에 가려면, 아버지께 가려면. 그럼 다양한 길이 있는데 예수님이 가신 길만 길이다. 그럼 이건 무슨 말이죠? 예수님이 보여주신 모범, 가르침, 정신, 이게 예수님이 가신 길이에요. 너도 그 길로 가야지만 아버지께 갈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즉 다시 말하면 내가 너에게 보여준 모범, 가르침, 정신 있지? 내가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것은 이렇게 행하는 거다 해서 너희들에게 몸소 보여줬던 모범, 가르침, 정신이 있잖아. 그게 길이야. 아버지께 가는. 너도 그 길로만, 그 길을 가야지만 아버지께 갈 수 있어. 이 말씀이세요. 이해가 되시죠? 또 저 길이라는 것은 하나 되면 갈 수 있는 길이에요. 왜? 하나 됐으니까 예수님이 가신 그 길만을 나도 갈 수밖에요. 하나 되지 않고선 절대 그 길로 못 가요. 또 다른 관점의 차원에서 말을 하면. 그러니까 저 나는 길이요의 저 길은 예수님이 보여주신 모범과 정신과 가르침, 그 길, 그 길로 가지 않고 넌 절대 아버지께 못 간다. 이런 길. 근데 너가 그 길로 아버지께 가려면 나랑 하나 돼야 된다. 하나 되면 자연히 예수님이 가신 길만을 따라갈 수밖에 없죠. 하나 됐으니까. 그러니까 하나 되지 않고는 아버지께 갈 수 없다는 말도 돼요. 저 길은. 그리고 나는 진리다. 왜? 왜 진리예요? 참된 진실과 사실만을 내가 너희들에게 내내 말했잖니. 내내 전했잖아. 내가 말하는 모든 것은 참된 진실과 사실에 근거한 진리만을 말했지. 그러니까 곧 진리지. 그렇죠? 그 진리요, 생명이다. 이렇게 이런 모범과 정신과 가르침만을 행하고 참된 진실과 사실만을 말하는 이 방법을 그대로 따라하면 그게 곧 생명의 길이야. 영원한 생명을 너가 얻어누릴 수 있어. 그러니까 곧 생명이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라는 나라예요. 예수님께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이게 무슨 뭐 멋있는 단어를 가져다가 말씀하신 그게 아니라 저 단어 하나하나가 나타내는 나라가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뜻을 수행하셨던 어떻게 무슨 정신으로 어떻게 수행하셨는가를 나타내는 나라예요. 모든 모범과 <clears throat> 정신과 가르침이 곧 그분이 가신 길이고 그분이 사람들에게 제자들에게 전하셨던 참된 진실과 사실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곧 진리예요. 그분이. 그리고 생명이다. 이런 방법과 이런 모범을 통해야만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어. 그러니까 곧 생명이에요. 고로 나를 통하지 않고서는, 고로 내가 간 이 길, 내가 전한 이런 진리, 그러니까 곧 생명, 이런 내가 했던 이런 방법, 이런 방법을 통하지 않고서는, 즉 나랑 하나 되지 않고서는 너는 절대 아버지께 못 간다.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아버지께 갈 수 있는 방법 없어. 이것 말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를 통하지 않고라고 하시는 나라는. 그러니까 제자라면, 하느님의 일꾼이라면 당연히 이게 기본이에요. 예수님이 행하신 방법, 가르침, 정신, 모범. 이 길을 가야 되는 거고 그 길은 하나 되어야 갈 수 있어요. 예수님과 하나 되었을 때만. 하나 되면 자동으로 가는 길이죠. 왜? 하나 된 사람은 따라갈 수밖에 없으니까. 그렇게 가는 길이면서 그런 길을 가시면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모든 것은 다 진리였어요. 왜? 참된 진실과 사실만을 말씀하셨으니까. 그러니까 나도 그렇게 예수님께서 가신 그 길을 가면서 진리만을 증언해야 되고 곧 그렇게 진리만을 증언하고 그 길만을 따라갔으면 그게 곧 영원한 생명이에요. 왜? 그걸 행하면 영원한 생명의 나라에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생명이에요. 이 방법 말고 너가 아버지의 나라에 아버지께로 갈 수 있는 방법 없다. 이렇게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 교도의 모든 자원한 봉사자는 다 이걸 해야 돼요. 사실은 이거 하겠습니다 해서 자원한 거예요. 근데 와서 인간적 자기만족 추구하고 있고 내 자아 돌보고 내가 원하는 거 하고 인간적 내 정서 기호 남에게 가르치죠. 그럼 이 6절과 얼마나 다른 걸 하는 거예요. 6절의 그림자도 비치지 못하는 것을, 아니 오히려 A인데 B를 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행하신 건 다 A의 나라에서 행한 건데 다 B의 나라에 가서 역겨운 마귀짓이나 하면서 자기만 지옥 가면 될 걸 남까지 다가온 신자까지도 오염시켜가지고 그들도 지옥으로 가게 하는 이런 마귀짓을 하는 게 이게 이교도의 교회란 말이죠.
그래서 오늘 주신 이 복음 말씀은 굉장히 간단한 거예요. 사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통하지 않고선 아무도 아버지께 못 간다. 도대체 이게 무슨 말씀이신가? 이걸 알아들으면 오늘 이 전체 진리 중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을 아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이런 것을 자꾸 배우심으로써 여러분에겐 기준의 잣대가 생기시거든요. 어떤 하나님의 일꾼이다. 아, 누가 예수님의 대리자야. 아우, 종 중에 종. 이런 그럴듯한 단어 갖다 붙이는 거 말고, 그런 것에 현혹되는 거 말고, 진짜 길이요 진리요 생명으로서 저 사람이 예수님이 가신 길만을 따라가려는 올바른 의지와 지향 가운데 살아가는가? 그 관점의 나라로 여러분께서 보실 수 있다는 거예요. 하느님의 일꾼을. 그리고 이런 관점의 나라가 여러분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전달되고 확대돼서 이런 정신을 인류가 다 알아야 돼요. 그래야 마귀가 이제 판칠 수가 없겠죠. 왜? 아니, 모든 사람이 감시자처럼 레이더망을 돌리면서 그 관점으로 볼 텐데 어떻게 더 이상 마귀 짓을 하겠어요? 못하죠. 이러면 마귀가 이제 패배한 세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진리를 자꾸 여러분이 전하십시오, 전하십시오, 옆에 사람에게 전하세요 하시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게 보편타당한 인류의 보편적 가치 기준이 되어야, 그래야 마귀가 더 이상 못 날뛰죠. 이 나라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마찬가지고 나라도 이렇게 교묘하고 유려한 빨갱이 공산주의 세력이 득세 못하려면 그게 마귀라는 걸 5200만 모든 국민이 다 알아야 돼요. 그 눈이 열려가지고 그 관점이 열려서 아, 저런 정치인은 저렇게 겉으로 입으로만 반드르한 말을 하는 저거는 남 속이는 교묘하고 유려한 가장 악독한 마귀라고 배웠는데 저 영혼이 그렇구나 라고 다 딱딱딱딱 집어낼 수 있는 이 분별의 영이 5200만 모든 국민에게 다 열렸다. 그럼 어떻게 그런 사람이 대통령이 되겠어요? 아무리 불법과 부정선거로 뽑는다 한들 그 불법과 부정선거를 하는 그 사람들도 덩달아서 힘 못 쓰는 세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마귀가 힘 못 쓰는 세상이 될 수밖에 없어요. 왜? 모든 국민이 감시자가 될 테니까. 똑바르게 분별하고 보고 판단할 수 있을 테니까. 이렇게 마귀가 득세를 많이 하는 거는 다 소경이어서 그런 거거든요. 보이지가 않기 때문이에요. 내 눈으로 봤을 땐 마귀가 착해 보이는 걸. 내 눈으로 봤을 땐 거칠게 하는 저 번드르한 말을 하는 저 사람이 서민으로 보여. 그러니까 그 사람을 뽑는 거거든요. 이걸 고쳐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니, 이걸 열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잘못된 관점을 가지고 일평생 헛고생 헛수고하다 살다 죽는 이 가련한 영혼들에게 눈과 귀가 뜨이게 해서 올바른 것을 보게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이 의무와 직무와 역할이 누구에게 있어요? 이게 교회에 있단 말이죠. 그걸 안 하니까 이 지경의 나라가 되잖아요. 이 지경의 교회가 되고. 그래서 모두가 소경으로 살아서 허무한 인생을 살다 죽는 거잖아요.
이걸 모든 사람이 다 알아야 돼요. 이 영안이 다 열려서 애부터 어르신에 이르기까지 저거 마귀네? 저거 남 속이는 교묘하고 유려한 마귀네? 저거 코스프레하는 마귀구나. 이걸 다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다 뚫리고 열려서. 이러면 얼마나 많은 기도와 희생과 배상과 보소라고 노력을 해야 될까요? 우리가. 그쵸? 여러분들께서 그런 노력의 일환으로 배상보속 기도도 많이 하고 희생도 하고 고통도 사랑하고 이런 자료도 자꾸 전달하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국민의 눈이 뜨이고 열리고 전 인류의 눈이 뜨이고 열려야 새 시대가 빨리 옵니다. 그래야 성화의 시대가 빨리 와요. 우리가 그토록 염원하는. 그러려면 여러분이 무슨 노력을 해야 되는지를 아시겠죠? 그런 노력에 동참하고 자꾸 협력해서 선의 세력이 득세하는 그런 세상이 하루라도 한 시간이라도 더 빨리 올 수 있게끔 우리가 노력하는 자녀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2021년 4월 30일 부활 제4주간 금요일 복음해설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